안녕하십니까, 다윗입니다. 오늘은 한국 여자의 결혼 가치관과 일본 여자의 결혼 가치관에 대해서 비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국 여성들입니다. 한국 여성들은 양심이 없기로 소문이 나 있는데요. 본인이 예쁘고 젊은 것도 아니면서 마구잡이로 꿈에 그리는 백마탄 왕자님을 기다리며, 그러니까 본인의 급이 높은 것도 아니면서 말도 안 되게 급이 높은 남자를 상상하며 망상지를 쳐 해대는 것이 특기입니다. 예를 들면 본인이 월 300만 원 벌면서 내 미래 남편은 연봉 1억이 되어야 한다느니 말도 안 되는 쌉소리를 한다고요. 이게 한국 남자의 연봉입니다. 이게 한국 남자들의 연봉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연봉 1억인 남성은 상위 7%인데 상위 7% 버는 남자만 만나겠다. 그런 속셈이죠. 근데 한국 여성들의 만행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연봉만 망상지를 쳐야 되는 것이 아니에요. 키는 175 이상이라느니, 얼굴은 평균 이상 정도 되어야 한다느니, 담배랑 술은 안 먹어야 되고 뭐 원하는 게 존나게 많습니다. 가장 큰 문제가 본인들이 이런 요구사항들을 커버칠 만한 외모, 나이도 아니면서 이런 소리를 해대는 게 정말 더러운 거죠. 그리고 뭐 결혼정보회사 유튜버들, 그리고 주변 여자들만 봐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런 여자들이 한두 명이 아니라는 것도 여러분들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여치저차해서 결혼했다 칩시다. 이제 결혼을 했으면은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하고 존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대한민국 여자들은 남편에 대해서 존중과 사랑은커녕 남성을 통제하는 것에 대해서 초점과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남편들이 돈을 적게 벌건 많게 벌던 간에 그러니까 금전적 통제권은 오로지 와이프한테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번 돈을 싹 다 아내한테 뺏겨요. 그래서 와이프한테 쥐꼬리만한 그런 용돈을 받으며 모든 것에 대해서 통제를 당합니다. 어떠한 물건을 살 때도 와이프한테 허락을 맡아야 돼요. 그리고서 와이프들은 그 돈을 마구잡이로 씁니다. 어떻게 보면 내로남불이죠. 남편에 대해서 모든 것을 통제하면서 본인들에 대해서 통제하는 사람이 없으니 그 돈을 남편이 번 돈을 마구잡이로 쓰는 거예요. 근데 금전적인 것만 남편은 통제를 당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떠한 뭐 행동, 뭐 말투 그런 것들까지 이제 싹 다 와이프한테 통제를 당합니다. 그리고 요즘 결혼의 메커니즘 자체가 남편이 돈도 벌고 육아도 하고 청소도 하고 뭐든지 다 하라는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어요. 지들은 아침밥도 제대로 차려주지도 않으면서, 아니 맞벌이를 해서 남편만큼 돈을 벌면 인정입니다. 근데 전업주부거나 남편보다 훨씬 돈도 적게 벌며 결혼할 때도 모아둔 돈도 적은 그런 여자들이 저따구로 말한다는 것 자체가 어이가 털립니다. 대부분은 맞벌이라고 하더라도 남자가 여자보다 많이 벌고 결혼했을 때의 금전적인 기여도가 압도적으로 높은데도 불구하고 나도 맞벌이 하니까, 나도 여잔데도 불구하고 돈을 버니까 너가 뭐든지 다 해라, 이런 마인드 아닙니까? 한국 여자 얼마나 추악한지 정말 역겹습니다. 지금까지 한국 여자의 결혼 가치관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정말 좀 마음이 불편하네요. 네. 이번에는 일본 여자들의 결혼 가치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여자들은 한국 여자들처럼 돈에 대한 집착이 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일본 여성들은 남자가 얼만큼 힘들게 돈을 버는지와 세계 명품 소비율 1위인 그 나라 그 성별처럼 정말 현실성 없게 300 쳐벌면서 700을 바라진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일본 여성들은 결혼하면 단칸방부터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한국 여성들은 집에 대해서도 원하고 바라는 게 겁나게 많죠. 일본 여성들 결혼 후는 어떨까요? 일본 여성들은 남편에 대해서 존중하는 것이 기본이라고 합니다. 남편에게 잔소리도 하지 않으며 쓴소리도 하지 않고 통제를 하지도 않죠. 남편이 정말 힘들게 번 돈을 소중히 아껴 쓰고 귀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남편이 돈을 벌고 자기가 전업주부면 설거지, 빨래, 청소, 아침밥 뭐든지 한다고 합니다. 남편이 본인들을 위해서 하는 그 수고를 감사히 여긴다는 겁니다. 하긴 일본 여성들은 조그마한 것에 대해서도 고마워하는 것이 태생적으로부터 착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남자들은 인정이 정말 고픈 그런 본성이 있기 때문에 내가 얼만큼의 헌신을 하든 간에 내 배우자, 내 아내, 내 와이프들이 내 힘듦에 대해서 공감해주고 감사한다고 한다면은 대한민국 남자들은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대한민국 여자들은 조그마한 것, 그러니까 큰 것도 큰 것에 대해서도 감사할 줄 모르니까 남자들이 불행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일본 여자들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여기까지 한국 여자와 일본 여자의 결혼 가치관에 대해서 비교해드렸는데요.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놀랍게도 이 이야기는 전부 다 사실입니다. 이 사진은 한국 여자와 한국 남자 둘 다 결혼했을 때에, 그러니까 국제결혼 했을 때의 이혼율인데 한국 여자는 모든 나라의 남자와 이혼율이 높습니다. 굉장히 높아요. 근데 한국 남자는 한국 여자들 빼고 다른 나라 이혼율에 대해서 정말 낮습니다. 수치가. 과연 누가 범인일까요? 누가 문제일까요? 정답은 한국 여성들입니다. 한국 남자밖에 이 더럽고 추잡한 욕심 덩어리인 자기 객관화도 못하는 감사도 없는 모든 걸 당연한 줄 아는 한국 여자의 성격을 받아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고 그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A와 B라는 컴퓨터가 있습니다. A라는 컴퓨터는 B라는 컴퓨터보다 훨씬 더 사양이 좋고 디자인도 예쁩니다. 게임도 잘 돌아가고 렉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한 컴퓨터입니다. A라는 컴퓨터는 B라는 컴퓨터보다 사양도 훨씬 높고 훨씬 더 안정적이고 디자인도 더 예쁘고 그리고 인터넷이나 게임이나 모든 것을 할 때 사양이 높기 때문에 렉도 안 걸리고 사용하기 굉장히 간편하고 편합니다. 근데 A라는 컴퓨터의 가격이 100만원이라고 치면은 B라는 컴퓨터의 가격은 1000만원입니다. A라는 컴퓨터가 B라는 컴퓨터보다 모든 것이 나음에도 불구하고 B라는 컴퓨터는 1000만원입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A라는 컴퓨터를 사실 건가요? 아니면 B라는 컴퓨터를 사실 건가요? 저는 A라는 컴퓨터, B라는 컴퓨터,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A가 누구인지 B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잘 알 거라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더러운 한국 여자들과 결혼하지 말고 꼭 국제결혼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국 여자들이 한국 남자의 일본 여성들의 호감도에 대해서 질투하는 말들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뭐 한국 여자한테도 못 사귀고 한국 여자랑 뭐 결혼도 못하는데 일본 여성들한테는 되겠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하면은 한국 여자하고 결혼을 못하는 게 아니고 안 하는 겁니다. 예. 아니 당연히 세계적으로 가장 눈 높은 한국 여자, 그러니까 본인이 300만 원 벌면서 연 1억을 요구하는, 그리고 연봉뿐만이 아니고 뭐 성격, 행동, 뭐 키, 얼굴 모든 것이 마음에 들어야지만 결혼을 할 수 있는 한국 여자. 그러니까 본인의 급도 낮으면서 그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상향혼을 얘기하고 있는 한국 여자들이랑 과연 결혼을 못하는 걸까요? 안 하는 걸까요? 물론 둘 다 성립이 되겠죠. 하지만 가장 큰 거는 저도 안 먹어. 저도 안 해요. 네, 그딴 여자랑 평생을 함께 해야 된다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하십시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 여자들은 더 이상 이렇게 한국 남자들에 대해서 질투하지 말고 본인의 행실과 본인의 그런 등급에 대해서 높이고 관리할 생각을 해야지, 그렇게 일본 여자들에 대해서 질투를 해가지고 그딴 식으로 분열을 일으키게 하는 속셈은, 그 의도성은 너무나도 잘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가리를 좀 닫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게 제 첫 영상인데요. 앞으로도 또 한국 여성들의 만행에 대해서 그리고 남성들의 억울함에 대해서 대변해줄 수 있는 그런 정말 정의로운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